안녕하세요. 꽁냥분들 쏭냥입니다. 안녕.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 너무 좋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했어요. 음, 영상 올렸을 때 괜히 했다, 너무 이상하다, 코봉이 같다, 이런 좀 악플 아닌 악플 이런 게 달릴까봐 사실 조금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꽁냥분들이 제가 걱정하고 있다는 걸 다들 아셨는지 되게 배려심 깊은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려가지고 저는 또 감동을 받았답니다. 제가 그때 그 영상으로 코수술 관련 질문들을 좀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과 그리고 코수술 후에 정말 찐으로 효과 본 피지 각질 박멸템 베스트 오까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코너는 사실 코수술을 안 하신 분들이라도 이제 곧 다가올 여름철 피부 고민 해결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작! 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질문 주시진 않아가지고 제가 답변하긴 좀 수월했어요. 아시죠? 저 완전 too much talker인 거. 그래서 <laughs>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어, 생각보다 질문을 그렇게 많이 주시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답변 정리하는데 굉장히 수월했다. 그 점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질문부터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수술 관련 정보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손품, 발품 파는 법 좀 알려주세요. 손품 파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카페나 어플 요런 데 많이 방문하시죠. 저도 동일하게 강모모 어플과 가모모 카페, 여모모 카페 요런 곳을 중심으로 이제 정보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광고성 글인데요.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광고성 글을 좀 쉽게 우리가 판별해낼 수 있었어요. 아, 요즘에는 어, 저도 가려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광고성 글을 백 퍼센트 피해가는 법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성형외과에서도 마케팅을 할 때 자신들이 잘하는 걸 좀 주로 어필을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자려한 성형외과로 유명한 성형외과가 A, B, C라는 데 맞나요? 저 B 상담 예약 잡고 싶은데 괜찮은지 의견 좀 주세요. 그럼 우리는 그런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는 B라는 성형외과는 자려한 코로 유명해지고 싶은 성형외과구나. A랑 B는 이미 자려한 코 잘하기로 유명한 성형외과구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광고성 글을 통해서도 우리가 좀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성형외과 이름만으로도 구분이 되더라고요. 많이 보시다 보면 어느 순간 좀 알게 되는 정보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취합한 정보를 토대로 여기는 한번 내가 상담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이제 거기를 예약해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코 수술 어디 어디 했는지 궁금해요. 요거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제가 어떤 코를 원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원했던 부분은 얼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가 예쁜 사람 이런 느낌보다도 코가 안 보였으면 좋겠다.
어느 순간부터 사진을 찍거나 그러면은 이 중간에 있는 코가 이렇게 옆으로 팍 퍼져 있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세련된 느낌을 주려고 해도, 내가 아무리 우아한 느낌을 주려고 해도 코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병원마다 내려주시는 처방이 좀 다르더라고요. A랑 B 병원은 비슷했어요. 절골을 해야 되고 실리콘 넣어야 되고 자가늑 해야 되고 콧볼 축소해야 되고 연골 묶기 해야 되고 총 견적은 한 육백만 원 중후반대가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약간 멘붕인 거지. 그래서 이제 코수술을 할까 말까 하다가 마지막 병원 한번 가보자 해서 C 병원을 갔는데 원장님이 딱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화려한 코 원하는 거 아니죠? 코가 막 그렇게 엄청 높은 거 원하는 거 아니죠? 그러면은 요거 요거 요것만 하세요 라고 너무 간결하게 답변을 딱 주시니까 제가 거기서 조금 신뢰가 많이 갔던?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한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실리콘, 기증늑, 연골 묶기, 그리고 비주 살짝 내리기. 코 수술의 장단점이 궁금합니다. 인중 당김은 언제까지 가나요? 지금 시점은 사실 장단점이 반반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단점 있죠. 코 움직임이 불편한 거, 코 쑤시는 게 불편한 거, 인중 당기는 거 안 되는 거, 말할 때 여기 근육이 살짝 부자연스러운 거, 코 화장하기 불편한 거, 코피지 못 빼는 거 등등등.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하나둘씩 사라진다면 장점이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사진을 들고 갔는지 너무 궁금해요. 저는 그때 보여드리고 싶은 사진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피피티 두 장으로 추려서 준비를 해갔습니다. 첫 번째 장에는 제가 원하는 코 모양, 다양한 각도에서 준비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두 번째 장에는 제가 정말 피하고 싶은 코. 저는 가장 무서웠던 게 들창코가 되는 거였어요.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코를 선호하지 않았어요. 또 피하고 싶은 게 미끄럼틀 같은 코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안 좋아해서 그것도 정면에서 찍은 거, 옆에서 찍은 거, 요렇게만 딱 제가 준비를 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큐 앤 에이 답변은 끝이 납니다. 그럼 이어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본 여름맞이 피지 각질 박멸템 베스트 오. 먼저 코 수술 부목된 후에 제 처참했던 코 상태가 어땠는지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좀 다소 적나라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밥을 드시고 계신다거나 나는 비위가 너무 약하다, 여기 부분은 좀 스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짜잔! 어때요, 꽁냥분들? 장난 아니죠? 저는 제 코에 이렇게 피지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처음 깨달았어요. 아니, 부목을 떼고 나서 코를 딱 만지는데 뭐야? 모래밭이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피지가 딱딱하게 굳은 게 여기에 다다다다닥 박혀있더라고요. 나 진짜 그거 보고 미치는 줄 알았잖아. 마음 같아서 정말 코팩을 백 번이고 천 번이고 하고 싶었지만 코 수술 후 코에 자극되는 거 절대 금지입니다. 자극적인 걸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이 상황 속에서 뷰티 유튜버 쏭냥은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갔는지 제 험난한 여정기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코 수술 후에는 악건성이신 분들도 지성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유분량이 급격하게 증가되는데요. 이때 평소 건성이셨던 분들은 어, 뭘 바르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번들거리니까 굳이 수분을 채워줘야 되나? 오히려 이거 닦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트러블 나는 거 아니야? 하고서 유분을 닦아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꽁냥분들 이럴 때 수분을 제공해주지 않으면은 수분은 부족한 상태가 더 심화돼서 유분은 유분대로 많아지고 또 수분은 수분대로 적어지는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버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각질과 피지는 따로 케어를 해주고 또 부족한 수분은 수분대로 따로 케어를 해주는 분리하는 케어가 굉장히 필요한 시점인데요. 이때 제가 수분 케어용으로 정말 잘 쓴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워비건 어성초 수분 진정 에센스, 어성초 수분 진정 크림, 이 두 제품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죠. 제가 진짜 찐으로 너무 잘 써서 이건 진짜 강력 추천해드리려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첫 번째 타자로 넣었습니다. 이 제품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요. 바로 피지와 유분 조절 능력 그리고 수분 채워주는 능력, 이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있다는 점이에요. 물론 기존에도 피지 각질 케어 효과가 있는 수분 크림 많이 있었죠. 하지만 그런 제품들을 막상 발라보면은 저처럼 건성분들이 발랐을 때 유분은 조절돼서 좋지만 어, 속당김으로 인해 좁쌀 여드름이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아쉬운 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사실 피지 조절 능력이 있는 수분크림 중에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제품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은 너무 좋았던 게 우선 제형 자체가 산뜻하고 촉촉하다 보니 유분이 많은 상태에서 발랐을 때 끈적이거나 무겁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유분 조절을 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보다도 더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 속당김 문제 있죠. 그것도 같이 해결을 해주는, 그러니까 원래는 따로 케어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 제품은 이 제품만으로 두 개를 같이 동시에 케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어떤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냐면요. 피지 조절과 속당김 해결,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토너, 에센스, 크림 있죠. 이 라인 전체를 추천드립니다. 그 꽁냥분들 저 믿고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첫 번째 제품 이렇게 소개해봤고요. 두 번째 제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여름철 고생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 바로 피지. 제가 말했죠. 저는 이번에 피지 파티를 제대로 겪었다고. 나름 케어에 자신 있는 저도 아 그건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자극 없이 없앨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여러 방법이 있었지만 가장 효과적이었던 건 바로 피지 연화제. 피지 연화제의 작용 자체가 피지 위에 올려놨을 때 피지가 불어나오게끔 하는 거거든요. 불린 피지를 이제 면봉으로 싹 닦아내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 올려두는 것만으로는 코에 그렇게 물리적인 자극이 크게 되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피지를 제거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우리 욕심이 들어간다는 거지. <laughs> 모두 다 뽑아버리고 싶다 이런 열정이 들어가서 물리적인 자극이 없는 아이를 자극이 있는 아이로 우리가 이렇게 변화를 시키는 거지, 사실 제품 자체는 자극이 적은 아이예요.
연화제 중 좀 인기가 많은 올영 랭킹템 아이들로 선정을 해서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중에서 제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가 있어가지고 갖고 와봤습니다. 더마토리 Salicylic Pore Trouble Melting Pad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피지 연화제가 패드에 적셔져서 나온 제품인데요. 와, 이거 너무 편하더라고요. 피지 연화제가 대부분 액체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은 번거로운 점들이 좀 있어요. 피지 연화제에 맞는 부직포 솜을 찾기가 은근 어렵습니다. 크기도 딱 맞으면서 내 코 굴곡 라인에 딱 맞게끔 쏙 들어가는 그런 두께와 재질 그리고 크기 맞는 솜을 찾기가 은근 어려워요. 두 번째로는 연화제 양 조절을 하기가 은근 어렵습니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올려놔요. 그러면은 이게 막 흘러. 흘러서 내 입으로 막 들어올 때가 있어. 양 조절하기가 은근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좋은 게 뭐냐면은 이 패드에 적당한 양이 적셔진 상태로 나와 있잖아요. 부직포 솜을 꺼내서 짜서 적셔서 양 조절해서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얘는 뚜껑 연 다음에 한 장 딱 뜯어서 올릴 수 있다는 그런 편리함이 있었다. 거기에 저는 높은 점수를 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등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만 부분 집중 케어를 할 수 있다. 그 점도 저는 진짜 어, 너무 편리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삼 주 중반 때부터 사용을 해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때 제가 아, 이 제품 진짜 순하구나라고 딱 느낀 게 다른 제품들을 제가 올려뒀을 땐 싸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약간 가글을 올려둔 느낌? 근데 이 더마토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 자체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순하다고 해서 효과가 적냐? 그건 진짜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딱 떼어내고 나서 검은 면봉 있죠. 그걸로 그냥 한번 돌돌돌돌돌 해서 한번 싹 올려줬어요. 그러고 나서 면봉을 딱 봤는데 어머나 세상에. <laughs> 어머나 세상에. 피지가 제대로 불려지더라고요. 여기에는 salicylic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마 트러블로 좀 고생하신 분들은 이 salicylic이라는 성분을 이미 알고 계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이 성분이 어디에 좋죠? 바로 피지와 각질 케어에 좋죠. 근데 더마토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추가했습니다. 모공 효과를 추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제품만으로도 여름철 삼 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름만 되면은 피지 파티 때문에 나는 화장할 때마다 매일 들떠서 미쳐버리겠다 하시는 분들, 저는 이 제품 진짜 강추드립니다. 우리는 어떤 민족이죠? 바로 목욕의 민족, 때의 민족이죠. 그래서 다들 어릴 때 엄마 손에 붙잡혀 얼굴을 때밀이로 밀려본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때 이제 저희를 초록 때밀이에서 탈출시켜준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었어요. 저희 엄마도 생각해보면은 이 제품 나온 이후로 저한테 얼굴 때 밀라는 얘기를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를 구해준 아주 고마운 국민템 프리메라의 Facial Mild Peeling이라는 제품입니다. 꽁냥분들 명불허전. 나는 이 프리메라가 그렇게 강력한지 몰랐어요. 저는 이 제품을 원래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 얼굴에서 나오는 각질 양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하겠지 하고서 얘로 한번 밀어봤어요. 근데 와, 나 그렇게 우주수주 떨어진 거 <laughs> 태어나서 처음이었습니다. 그만큼 제 얼굴에 불필요한 각질들이 많이 쌓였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는 첫날 그렇게 한번 밀어보고 진짜 깜짝 놀라서 제가 그 주에는 이틀에 한 번꼴로 두세 번 정도 케어를 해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딱 케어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 주에 사용했을 때 확실히 각질량이 현저히 줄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멘트에 신뢰가 갔어요. 프리메라 필링 젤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제품이 진짜 자극이 없거든요. 다른 제품들 써보시면은 알갱이가 있다거나 쏴하다거나 냄새가 좀 강하다거나 좀 자극이 되는 요소가 하나 둘씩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알갱이가 없는 젤이다 보니까 무자극인데 얘가 각질을 정말 잘 빨아들여요. 그 능력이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좋았던 게 얘가 하고 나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지 않아요. 다른 각질 케어 제품들은 썼다 하면은 피부가 한 이틀 정도 속당김이 좀 심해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저자극에다가 수분 필링 효과까지 있어서 사용하고 난 후에도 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이번에도 역시나 이 제품 따라올 제품이 없다라는 거를 진짜 깊게 깨달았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꽁냥분들 이렇게 해서 코수술 큐 앤 에이와 제가 찐으로 효과 본 피지 각질 박멸템 제품들까지 소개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실제로 효과 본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이거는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꽁냥분들 밑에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진짜 찐으로 효과 본 제품들을 꽁냥분들께 소개해드린 지가 어연 한 팔 년 정도가 됐잖아요. 지금까지는 그냥 추천템 소개 영상에서 끝이 났다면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꼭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제품들 있죠. 그거는 제가 또 따로 영업을 해가지고 꽁냥분들께 줄 수 있는 혜택을 어, 많이 만들어 올 예정이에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꽁냥분들 제 카톡 플친 있죠. 이거 꼭 추가해두셔서 제가 전해드리는 혜택과 이벤트 알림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